네, 오늘 공부해볼 종목은 우주항공, 우주항공 전문기업인 쎄트렉아이입니다. 쎄트렉아이 같은 경우는 이 대전광역시에 소재한 기업이고요. 음, 이 이제 그 한화가 어, 인수를 시도했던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한화가 아마 이제 음, 여기 나와 있네요. 한화가 이제 쎄트렉아이 그 지분 삼십 퍼센트를 인수를 했던 기업이고요. 어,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제가 현재 주가 위치로 보건대 매수의 관점으로 보고 있는 기업입니다. 음, 큰 그림부터 보게 되면 이제 뭐 장기간 이제 횡보를 하다가 음, 이천십구 년 이후부터 쭉 우상향하는 그림을 그리고 있고 앞으로도 더 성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월봉을 보게 되면 이제 그 한화가 인수하겠다는 기사가 나온 직후 이제 지분을 인수했다는 그 기사가 나온 직후에 급등을 해서 주가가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하고 현재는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 국면입니다. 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한 뭐 칠 개월 정도 이제 조정을 받았는데, 어, 조정을 받고 뭐 이제 구월부터 다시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시월 이십일일경에 누리호 발사가 예정되어 있는데 그 이벤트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대선 정책, 어, 대선 정책으로 부각이 우주 산업이 되면서 수혜를 입고 좀 주목을 받을 기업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월봉상 보게 되면 이제 이 월봉상 이제 상승 영역 위에 있죠. 예, 상승 추세선 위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상승 영역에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최근에 보시게 되면 조정을 많이 받았어요. 이제 관심도 이제 거래량도 줄면서 관심도 줄어들고 이제 여기서 많이 이제 고점에서 매수를 했던 사람들이 이제 이 주식에 대해서 뭐 이제 손절을 하거나 하면서 매물대도 어느 정도 소화가 되었다고 보여져요. 주봉도 보시게 되면 장기간 횡보를 했죠. 어, 그리고 여기 거래가 많았어요. 사실 어, 칠만 원 부근 그리고 육만 원대 후반 부근 이 매물을 어느 정도 소화한 것으로 보여지고, 음, 그리고 어, 지난주에 한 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는데 이제 변곡 구간에서 급등을 했기 때문에 상승으로 이제 턴하려는, 다시 시도하려는 모습을 확실하게 보여줬고, 그렇기 때문에 매수의 관점으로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조정이 오더라도, 음, 다시 한번 조정이 오더라도 뭐 오만 이천 원 정도 지켜준다면 끌고 가볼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분봉으로 보게 되면 칠백팔십 분봉으로 보게 되면 장기간 이제 이렇게 조정을 받고 이제 지난주에, 지난주 구월 일일에 한 칠, 팔 퍼센트 급등을 했네요. 급등을 하고 매물대 많은, 그러니까 거래가 많았던 부분을 지지를 했어요. 지지를 하고 턴했기 때문에 다시 이제 고점에 대한 도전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저라면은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조정이 올 때 한 오만 오천 원 부근, 음, 오만 오천 원 부근에 와서 다시 턴하려는, 상승으로 턴하려는 모습을 보일 때 매수를 해볼 테고요. 어, 그리고 매도는 이제 전고점인 여기 거래가 많았던 이 칠만 원 부근에서 한번 매도를 하고 삼십 퍼센트나 뭐 오십 퍼센트 정도 매도를 하고 나머지를 이제 들고 가보는 전략을 사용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분할 청산을 해야지 리스크 관리가 되고 또 나머지 가지고 있는 어, 물량으로 이제 수익을 담보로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기기 때문이죠. 그렇게 되면 이제 심리적으로 좀 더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매수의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수의 관점으로 보시고, 음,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매수 전략은 뭐 이제 분할 매수를 통해서 그 오만 이천 원 깨지 않는 이상 쭉 사보겠다 하는 방법을 쓰실 수도 있고요. 일단 현재는 조용해요. 지난주에 반짝 상승을 했지만 관심을 덜 받고 있기 때문에 조용할 때가 매수 시점입니다. 그리고 시월 이십일일 경에 이제 누리호 발사도 예정되어 있고 이벤트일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용할 때 매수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멈췄네요. 일단, 어, 매수의 관점으로 보고요. 음, 오만 오천 원에서 오만 칠천 원 사이에 매수 관점으로 보고 이제 칠만 원에서 일 차 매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들고 가보는 전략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